매주 새로운 농업 정보를 전달하는 핫클립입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모든 화훼작물은 국제적으로 품종 보호 대상으로 지정돼 로열티를 지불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지불되는 로열티는 매년 사십억 원을 웃돌고 있습니다. 구미스마트농업연구소에서는 국내 품종을 개발해 농가 보급에 나서고 있는데요. 이번 코너에서는 가을에 가장 어울리는 꽃이죠. 국화 신품종을 소개합니다. 그린볼엔디는 이천십사 년도에 육성했으며 녹색의 폼폰형인 절화용 스프레이 국화로 꽃 직경이 사 점 이 센티미터로 작으며 기호도가 우수하고 개화 소요 일수가 칠 주 정도로 짧은 특징이 있습니다. 자주색의 폼폰 화형인 퍼플볼 엔디는 이천구 년도에 교배한 후 우수 계통을 선발해 육성했습니다. 국화에 피해가 심한 총채벌레에 강한 특징이 있어 재배 농가의 큰 기대를 받고 있는 품종입니다. 옐로우볼 엔디는 황색의 폼폰 화형으로 이천십칠 년에 백색의 노키와 황색 겹꽃형인 퍼플엔디를 교배해 육성했습니다. 꽃의 직경이 삼 점 사 센티미터로 작고 개화 소요 일수는 오십오 일입니다. 최근 개발된 품종 중 홑꽃형으로는 유일한 밀키 엔디는 이천십오 년에 교배해 육성한 품종입니다. 유백색의 꽃잎과 선명한 녹색의 속심이 돋보이며 꽃 직경이 육 센티미터로 크고 착화수가 스무 개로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